오.
와, 씨야, 방 진짜 넓다, 야, 와.
오. 야, 사진이랑 다르네. 야, 좋다. 넓네.
어이, 그럼, 야, 씨.
괜찮네.
조금 지저분하다. 벌레는 안 나오겠지?
에이, 설마.
나올 것 같기도 해.
내가 아는데 안 나와.
그 가격이야.
야, 이 스위트?
스위트?
스위트룸이야, 임마.
트 아니지, 트?
침대 두 개잖아, 그래서.
맞지, 맞지.
그럼. 야, 근데 아까 보니까 침대 두 개던데 어떻게 뭐.
아, 내가 잘게, 바닥에서. 나 원래 바닥에서밖에 못 자.
아이, 그래도 미안하게, 씨.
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나 원래 바닥에, 집에서도 바닥에서 자.
아니야.
아, 말해봐, 뭔데?
아니야.
그냥 말해. 야, 너 맨날 이런 식이더라.
아, 그게 아니라,
말하라고, 말하라고!
나 허리 아파서 바닥에서 못 자. 원래 알고 있던 거 아니었어?
내가 바닥에서 잘게, 그냥. 너한테 자지 말라고 한 거 아니잖아.
나 허리 아파. 아니 뭐 제가 외동이어서 혼자 자는 게 편해요. 허리도 좀 아프고.
아니, 뭐 저도 바닥에서 자는 게 편하진 않죠. 침대 자는 게 당연히 편하죠. 애들끼리 놀러 왔으니까. 그래서 생각해보면 조금 열받네. 왜냐면 남수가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여기 올 때 고속버스 타고 올 때 아주 잘 자더라고. 앉아가지고 이게 뒤로 안 넘어가는데도 잘 자더라고. 아주. 나한테 한두 번 걸린 게 아니야. 되게 구라야. 100%예요.
야, 라면 3개 끓인다.
아, 또 뭐.
세 개는 좀 적지 않을까?
알았어, 4개 끓일게.
응?
왜?
스프부터 넣는 거지.
응, 스프부터.
응?
또 뭐?
끓일 때 면 왔다 갔다 해? 공기랑 이렇게 맞닿게.
아, Jesus.
할게. 응?
우리 남수.
응?
좀 가 있어.
응? 맛있게 끓여줘. 맛있는 라면이잖아. 부탁해. 오네가이. 화이팅!
가 있어.
응? 이게 라면은 또 정성이거든요. 이게 쉬워 보여도 쉽지가 않아. 이게 면부터 넣느냐 스프부터 넣느냐 이게 또 전혀 다르단 말이지. 또 4개잖아. 그리고 또 다 같이 먹는 거니까 내가 또 한마디 했죠. 스프부터 넣어라. 4개를 끓여봤어야 할 거 아니야. 끓여봤을까 4개를? 이게 또 아는 사람만 알아. 조금 의심스러워. 내가 한다고 할 걸 그랬나?
야, 이제 씻어.
아, 내가 먼저 씻을게. 야, 너 샴푸 가져왔냐?
샴푸?
응, 샴푸.
안에 있는 거 써.
안에 있는 거 말고 너 가져온 거 없냐고.
내 샴푸? 나 안에 있는 거 썼는데 그냥 안에 있는 거 써.
너 안에 있는 거 좀 못 믿었단 말이야.
아, 그냥 써.
아, 샴푸 가져오라 했잖아.
네 샴푸 네가 챙기라고 내가 말했잖아.
내 샴푸 네가 챙기라고 했잖아.
아, 진짜 몰라. 그냥 씻어. 몰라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아, 샴푸! 머리 감아야 돼.
알아서 해.
너 팬티는 가져왔냐?
네 팬티?
어.
<laughs> 네 팬티 나한테 맡겨놨어 너?
아, 내가 챙기라고 했잖아.
네 팬티 네가 챙기라고 내가 말했잖아.
네 팬티 내 것도 챙겨달라고 말했잖아.
아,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야. 씨. 아, 몰라, 알아서 해. 몰라 난.
야, 너 칫솔도 안 가져왔냐 그럼?
야, 너는 몇 번을 말해야 되냐? 네 물건 네가 챙기라고?
칫솔은?
네 칫솔 나한테 왜 있어?
내 칫솔 내가 챙기라고 했잖아.
나 모를 거 태식한테 몰라. 태식한테 네 칫솔 있어.
너 칫솔 가져왔냐? 팬티는? 머리는 감을 거지? 머리. 칫솔.
야, 태식아, 이거 네 칫솔이야?
팬티.
야, 남수야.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간다. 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.
혜강아, 너 굉장히 편해 보인다.
응?
너 바닥이 좋지? 너 조금 좁아 보인다. 괜찮아, 나도 좁아. 불 꺼져.